먼저 이 사건 공판에 임하는 피고인의 입장을 간략하게나마 밝히고자 합니다. 피고인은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조치 당시 국무위원 중의 한 사람으로서 윤석열의 비상계엄 조치를 적극적으로 반대하면서 만류했지만 윤석열은 국무위원의 상황인식과 대통령의 상황인식은 다르다, 돌이킬 수 없다는 취지로 말하고 피고인을 비롯한 국무위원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비상계엄을 선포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윤석열을 설득한 데 실패하였고 이로 인해 헌정질서의 혼란이 야기된 점에 대해 국민 앞에 매우 송구한 마음과 심한 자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피고인 이 사건 공소 사실을 전부 부인합니다. 특히 피고인으로서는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당시 그 비상계엄의 내용이나 실행 계획 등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고 계엄이 선포된 비상 상황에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법무부 소속 공무원들로 하여금 비상계엄으로 인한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함께 의논하고 검토했을 뿐 특별검사 주장하듯이 이 사건 비상계엄을 옹호하고 이를 실행하기 위해 윤석열로부터 어떤 지시를 받거나 윤석열의 비상계엄 실행행위에 그 어떠한 관여도 한 사실이 없음을 먼저 밝혀둡니다.